안녕하십니까. 장애인생활신문 미디어생활 십이월 넷째 주 주간 뉴스입니다. 먼저 장애인과 교통약자의 이동과 일상 접근성을 높이기 위한 정부의 중장기 계획 소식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십이월 이십사일 장애인과 노인, 임산부 등 교통약자의 이동 편의를 확대하기 위한 제육 차 편의증진 국가종합 오 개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계획은 이천이십구 년까지 추진되며 모든 국민이 일상생활 전반에서 차별 없이 시설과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이번 종합계획은 장애인 편의증진법에 따라 오 년마다 수립되는 계획으로 관계부처와 지자체 협의, 공청회와 심의 절차를 거쳐 확정됐습니다. 정부는 이번 계획을 이동권 증진, 안전하고 편리한 시설 이용, 정보 접근성 강화, 제도 기반 정비라는 네 가지 전략으로 추진합니다. 먼저 교통 환경 개선을 위해 장애인 콜택시 등 특별 교통수단을 전국 어디서나 예약할 수 있는 전국 통합 예약 시스템이 도입됩니다. 또 휠체어 이용자를 위한 차량 리프트와 경사로 등 이동 보조기기 지원도 확대됩니다. 시설 이용 측면에서는 편의시설 의무 설치 대상을 넓히고 장애인 화장실 설치 기준을 보완해 실제 이용 편의를 높입니다. 주거약자를 위한 주택 편의시설 지원과 반다비 체육센터 설치도 함께 확대됩니다. 재난 상황에 대비해 대피가 어려운 장애인과 고령자에게 일대일 대피 도우미를 매칭하는 체계를 마련하고 소방안전체험관 시설을 개선해 실제 상황에 대비할 수 있도록 합니다. 정보 접근성 강화를 위해서는 편의시설 실태조사 주기를 기존 오 년에서 일 년 단위로 단축하고 시설 접근 정보와 장애인 화장실 정보를 사전에 확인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정비합니다. 무인정보 단말기와 에이티엠 기기 접근성도 강화하고 디지털 정보 활용 교육도 병행됩니다. 정부는 이번 계획을 통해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 조성을 단계적으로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을 위한 재택 의료 돌봄 소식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장기 요양 수급자가 집에 머물며 의료와 돌봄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장기 요양 재택의료센터를 전국 삼백사십사 개소로 확충했다고 십이월 이십이일 밝혔습니다. 이번 추가 지정으로 전국 백구십오 개 시군구에서 총 삼백사십사 개 재택의료센터가 운영됩니다. 재택의료센터는 의사와 간호사, 사회복지사가 팀을 이뤄 어르신의 가정을 직접 방문해 진료와 간호, 복지 연계를 제공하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이천이십이 년 이십팔 개소를 시작해 이천이십삼 년 백사 개소, 그리고 이번 공모를 통해 크게 확대됐습니다. 정부는 내년 삼월 의료 요양지역 돌봄 통합지원법 시행에 맞춰 전국 모든 시군구에 센터를 설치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의료기관이 부족한 지역을 고려해 의원과 보건소가 역할을 나누는 의원 보건소 협업형 모델도 도입됐습니다. 다만 아직 센터가 설치되지 않은 지역도 있어 정부는 내년 삼월까지 미설치 지역 해소에 나설 계획입니다. 복지부는 재택의료센터를 지역 통합돌봄 체계 핵심 인프라로 정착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어르신과 장애인을 위한 새로운 일 차 의료제도 도입 소식입니다. 정부는 노인과 장애인의 통합 돌봄과 일 차 의료 이용을 지원하기 위해 한의 주치의 제도를 새로 도입합니다. 보건복지부는 십이월 십구일 제오 차 한의약 육성발전 종합계획을 확정했습니다. 한의 주치의 제도는 한의사가 직접 가정을 방문해 진료와 재택 의료를 제공하는 방식으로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범 사업을 시작해 이천이십구 년 하반기 본사업 시행을 목표로 합니다. 정부는 이 제도를 돌봄 통합지원법과 연계해 지역사회 중심의 의료 돌봄 체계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이번 계획에는 한의학의 에이아이 디지털 전환도 포함됐습니다. 한의 진료 용어를 표준화하고 문진과 영상 등 다양한 의료 데이터를 분석해 국가 의료 데이터 시스템과 연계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또 한의학 산업의 해외 진출과 한약재 국산화, 공동이용 탕전실 제도 정비도 함께 추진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국민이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을 자동으로 알려주는 복지 멤버십 서비스가 확대됩니다. 보건복지부는 지자체 복지사업 삼십사 종을 추가해 복지 멤버십을 통해 안내되는 서비스가 총 백육십삼 종으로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복지 멤버십은 연령과 소득, 재산 정보를 바탕으로 개인에게 필요한 복지 혜택을 문자나 앱으로 자동 안내하는 제도입니다. 이번 확대를 통해 지자체 복지 사업만 칠십구 종이 포함됐습니다. 복지 멤버십은 전 국민이 가입할 수 있으며 복지로 누리집이나 가까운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가입 후에는 소득, 재산 변동이나 출산, 이사 등 상황 변화에 따라 필요한 복지 혜택이 계속 안내됩니다. 정부는 국민이 직접 찾지 않아도 필요한 복지를 받을 수 있는 체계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장애인생활신문 미디어생활 편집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